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볼 자료는 시스코 시스템즈 CSCO 주식에 대한 분석 보고서입니다. 이게 흥미로운 게 VPAR 리듬 매매법이라는 특정 방법론을 썼더라고요. 가격, 거래량, 패턴, 리듬 뭐 이런 걸 복합적으로 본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기술적 분석, 특히 차트의 어떤 중요한 변곡점, 맥점이라고 하죠. 그런 걸 잡으려는 시도랑요. 또 스플렁크 통합이나 AI 네트워킹 같은 기본적인 성장 동력을 같이 봐서 구체적인 전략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현재 시스코 주가가 대략 70달러 근처인데 보고서에서 보는 목표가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단기적으로는 한 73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스윙 관점에서는 조금 더 높게 78달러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78달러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지지선인데요. 68.5달러, 여기가 스윙 전략에서는 아주 중요한 방어선으로 보고요. 만약 좀 더 길게 보거나 재진입을 고려한다면 63.3달러 레벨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들, 이 맥점에서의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분석해요.
78달러면 현재 주가에서 꽤 높은데 보고서가 이 목표가를 뒷받침하려고 스플렁크나 AI 말고 다른 기술적 근거나 단기적인 호재 같은 것도 좀 제시하나요?
기술적으로는 뭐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볼린저 밴드 확장 같은 걸 언급은 하는데요. 근데 주된 논리는 역시 펀더멘탈 개선 기대감, 이쪽에 더 무게를 두는 것 같아요. 단기 촉매세보다는요, 그 중기적인 그림 있잖아요. 스플렁크 인수 효과나 AI 네트워킹 스토리가 정말 현실화될 때 그때 도달할 수 있는 레벨로 제시하는 느낌입니다.
그렇군요. 아, 그리고 중요한 이벤트가 코앞이네요. 8월 13일 미국 동부 시간이 기준이죠. 4분기 실적 발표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보고서에서도 그 점을 딱 짚어요. 실적 발표 전후 한 24시간에서 72시간 정도는 가격 왜곡, 그러니까 노이즈가 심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섣불리 뭐 추격 매수하거나 매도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그 외곽 레벨들 있죠. 68.5달러 지지선이나 73달러 저항선 부근에서 좀 명확한 기술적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다. 이렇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 괜히 중간 가격대에서 들어갔다가 휘둘리지 말라는 거군요.
그렇죠. 변동성에 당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어설픈 매매는 피하라는 조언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시스코를 좀 긍정적으로 보는 근거들, 그 성장 스토리가 구체적으로 뭘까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축인 것 같아요. 첫째는 역시 스플렁크 인수. 이걸로 보안이랑 observability 역량을 강화한다는 거고요. 둘째는 이걸 통해서 연간 반복 매출, ARR이라고 하죠. 이게 꾸준히 성장할 거라는 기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하드웨어 중심에서 소프트웨어랑 구독 기반 비즈니스로 성공적으로 좀 전환하는 거. 이게 핵심이죠.
결국 네트워킹 장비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회사로 좀 더 무게중심을 옮기려는 거네요.
네, 맞아요. 더 높은 마진을 추구하는 거죠. 여기에 또 AI 네트워킹 분야에서의 기회가 더해집니다. 시스코가 자체 개발한 칩, 그 실리콘 원 있잖아요. 이게 엔비디아 Spectrum-X 플랫폼이랑 통합되면서 AI 데이터 센터 수요의 수혜를 입을 거라는 기대감이 커요.
아, 엔비디아랑 엮이는군요.
네, 이 부분이 중기적으로 주가를 78달러에서 80달러, 그 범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VPAR 리듬 매매법이라는 게 구체적인 진입 시점도 알려준다면서요? 예를 들면요?
네, 가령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한 69달러에서 68.5달러 사이로 좀 완만하게 조정을 받을 때요. 그때 뭐 거래량이 다시 늘어난다든지 하는 긍정적인 신호를 확인하면서 분할로 접근하는 식을 제안하고요. 좀 더 길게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63.3달러 같은 중요 지지선에서 다시 모아가는 기회를 볼 수도 있다고 하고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가격만 딱 찍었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보고서에서 트랩 해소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걸 확인하라고 강조하거든요.
트랩 해소요. 그건 뭔가요?
뭐랄까, 예를 들어 주가가 잠깐 지지선 밑으로 빠졌다가 빠르게 확 회복하면서 그 과정에서 매도 물량을 좀 유도했던 함정, 트랩이 풀리는 모습, 그런 기술적인 확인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보여요. RSI나 MACD 같은 보조지표 신호도 같이 확인하고요.
아하.
그러니까 가격 레벨뿐만 아니라 타이밍, 즉 리듬이랑 여러 확인 절차를 되게 중시하는 접근법인 거죠.
아, 트랩 해소. 그게 그런 의미였군요. 재밌네요. 물론 위험 요인도 생각을 해야 할 텐데요. 어떤 점들을 짚고 있나요?
거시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미중 갈등에 따른 관세 문제라든지 아니면 경기가 좀 안 좋아질 때 기업들이 설비 투자를 줄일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걸 리스크로 보고요. 기업 내부적으로는 그 스플렁크 인수 비용이 엄청났잖아요. 280억 달러.
네, 컸죠.
그 인수 후의 통합 과정에서 뭔가 좀 삐걱거릴 수 있는 가능성, 시행착오 위험이죠. 그리고 만약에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못 미치면 현재 주가 수준이 좀 부담스러워질 수 있다는 점도 지적합니다. valuation 부담이요.
그래서 그 68.5달러 같은 지지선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거군요. 무너지면 바로 위험 관리 들어가야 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핵심 지지선이 깨지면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 분석은 시스코가 스플렁크 인수나 구독 모델 전환, 또 AI 네트워킹 같은 기회를 통해서 성장을 하려는 긍정적인 스토리가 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실적 발표 같은 이벤트 변동성을 잘 관리하고 또 말씀하신 맥점에서의 신중한 대응, 그러니까 리듬을 잘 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분석 방법론 자체도 좀 눈여겨볼 만해요. 그러니까 핵심 촉매제가 뭐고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대는 어디고 그 배경에 있는 성장 스토리는 뭔지 이걸 파악해서 구체적인 진입, 청산 전략을 세우는 이 틀 자체는 당신이 다른 투자를 분석할 때도 한번 참고해 볼 만한 방식일 수 있습니다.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보고서는 기술적 분석에 기반한 정밀한 시장 타이밍, 맥점 포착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잖아요. 당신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이렇게 시장의 단기적인 흐름과 타이밍을 맞추려는 노력과 기업의 장기적인 펀더멘털이나 성장 스토리 중 어느 쪽에 좀 더 무게를 두시는 편인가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